뭐 찍고 있나요?
<laughs> 아, 뜨거워.
음, 음.
음, 음.
아, 투다리 차리자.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laughs> 오랜만에 캠핑 갑니다. 충주로 갑니다. 캠핑 팔공팔 갑니다.
유후. 예헤.
충주호 바라보며 잘 겁니다.
예헤.
뭐 찍고 있나요?
<laughs> 너무 좋아. 아, 최고야.
너무 좋아?
켜주세요.
간다.
으, 뜨거워. 어?
너무 짧, 너무 짧.
근데 살 너무 짧다.
한 번 더. 하나, 둘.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히트, 히트, 히트.
<laughs>
여기다가 물 있다가 칙하고 키친타올로 이렇게 뛰어 그거 뭐니? 이거 같아요?
연기 안 났어, 해줘.
응? 연기 안 나요. 깜짝 놀랐네. 제가 부채질로 불을 다 꺼버렸어요. 이제 안 나요. 사람이 도구를 쓰긴 써야 돼. 돈 주고 샀으면 그걸 써야지.
그래.
직화구이, 직화구이.
우리가 약간 이렇게는 잘 안 먹잖아.
그러니까 숯, 나무로는 잘 안 구먹지.
음.
전체적으로.
<laughs> 진이.
있나? 몰라. 짭짤해야 맛있지. 이렇게 해서 열을 내서 굽는 거구먼.
음.
오늘 안에 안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이제 하나, 어, 빈틈없이 넣어야 될 것 같아.
빈틈없이.
이거 보니까
기름 끼는 데가 좀 없, 어.
기름이 없어. 일단 등갈비가 기름이 없어서. <laughs> 먹으려면 오늘
비주얼은 죽인다.
아니 되긴 되겠지 오늘 안에.
음.
닭꼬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고기는 숯에 꺼 먹는 게 아니네.
장작.
나무에 꺼 먹어.
<laughs>
간도 딱 맞고.
네?
고기는 장작이, 장작이 꺼 먹어. 장작이.
짱 맛있다, 진짜.
응, 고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햄, 햄 맛도 살짝 나는 것 같아.
그 훈, 훈제, 훈연.
음, 음, 음. 맛있다.
음.
아니, 먹을 거야, 전골?
몰라. 먹고 갈까?
응? 뭐라고?
뜨뜻하게? 밤이 너무 길어.
응. 닭꼬치도 먹지 뭐.
그래.
이 차. 이야, 닭꼬치.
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 역시 수색 꺼먹는 거 바빠.
맞아. 일정하지가 않아가지고.
집에서 김치만두 전골 해왔어요. 결혼해요. 결혼하면 해줘요. 결혼하세요. 음? 기분이라도 돼. 오늘 알코올 없는 캠핑입니다.
<laughs>
처음이야.
맞아.
근데 뭐 괜찮아.
응.
어차, 어차피 캠핑 가서 많이 안 먹어.
맞아.
음, 맛있네. 괜찮네. 왜, 왜, 왜? 와이프가 방금 간을 보더니 갸우뚱하는 표정을 짓네요. 고개를 갸우뚱 해버리는데요. 뚜껑에 붙은 양념까지 한 올 한 올, 뚜껑에 붙은 양념 하나까지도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 와이프의 이 모습, 싱겁단 얘기일까요? 김치가 다 한 거 아닐까요? 그렇게 맛있어? 기대되는걸?
우동까지 투하! 진짜 맛있겠다.
어, 냄새 좋은데?
나를 의심해?
아니, 의심이 아니라 냄새 좋다고 말하는 거예요. 의심이 아니, 아, 의심한 적이 없어요.
무조건 맛있지.
야, 투다리 차리자. 야, 투다리 차려, 오늘. 야, 이... 아, 진짜 맛있네. 아, 투다리 차려야겠는데, 자기야? 진짜로? 우와, 맛, 어, 어, 해가지고.
맛돌이야?
근데 진짜 맛있는데?
그래?
오, 레시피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coughs> 아, 너무 뜨거워. 투다리 가지 마세요. 레시피는 <laughs> 하단 링크.
더보기.
더보기, 더보기라네. 레시피는 더보기라네.
오빠 만두 아예 하나 더 꺼낼게.
응.
이 빨간 테이블 위에 있으니까 무슨 포장마차인 것 같아, 오빠.
어. <laughs> 소리까지 완벽.
<laughs>
칼칼하니 맛있다. 진짜로.
진짜?
응.
응. 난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그래?
응, 먹어, 먹어.
응.
먹어봐. 투다리 거보다도 쫄깃쫄깃해. 내 기준 우동은 투다리니까. 맛있네?
아, 전골집 못 가겠다, 이제. 응, 먹어봐.
그러니까 이거 진짜 너무 맛있네.
음! 오빠, 잘 자.
안녕. 어, 잘 자.
잘 자요.
응, 잘 자요.
응? 잘 보인다.
응, 잘 자요.
응, 잘 자요.
응, 빠이빠이.
바이바이. <laughs>
잘 잤어?
음, 보호색이다, 보호색.
안 추웠어?
응.
진짜 하나도 안 춥던데 나는. 나는 이거 덥지도 않았어.
진짜?
잘 잤어? 응. 아니 근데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 맛. 음, 스페인 맛이야, 스페인 맛.
응.
올라.
<laughs>
올라. 음, 뭐 한 건 없어도 저 항상 캠핑 나오면 좋긴 좋아. 즐거, 즐거운 충주 나들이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제 슬슬.
나들이 조금 그랬다. 캠핑이라고 해주면 안 돼?
일 박 이 일 정도는 나들인데?
어, 그래? <laughs>
이박 삼 일은 돼야 캠핑이지. 오늘 나들이. 캠핑장 사장님들 너무 짧아요.
맞아.
이거 나들이에요, 나들이.
<laughs>
이박 삼 일은 돼야 캠핑 같아요.
맞아.
이거 언제 이렇게 고쳐주실 겁니까, 다들?
어떻게 고칠까? 근데 여기도 연장은 있어. 두 시간, 다섯 시까지 있으면은 이만 원 추가야.
아, 진짜? 아, 다섯 시?
어, 어.
음.
그리고 좀 일찍 얼리 체크인 하면은 만 원.
음. 그래, 그래도 유두리가 있네?
<laughs>
인정입니다. 그럼 여기는 인정. 딴 데는 안 인정.
가자! 정리하자!
오케이.